안녕하세요. 다육이가 방글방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킵장 나와가지고 물관수 한번 싹 해주고 아이들이 또 이제 얼마나 예쁘게 색감이 들었을까 한번 영상을 찍어 본답니다. 요 하트 딜라이트는 잎장을 다 떼주고 몇 개 안 남았는데 끝까지 붙어 있네요. 이야, 질기네요. 집에 거는 벌써 다 떨어졌는데 아주 떨어질 생각이 없나 봅니다. 이렇게 아직 그냥 있고요. 전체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물이 많이 들어갔어요. 아, 잠깐만요. 물 주고 한 군데 덜 털어진대. 이 물을 조금 덜 털어주니까 화상을 입어 갖고 잎장이 지저분해지더라고요. 좀 전에 다 털었는데, 아이고야, 영상을 찍다 보니 보이네요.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털어줘야 돼요. 요 여수 동생한테 가서 요거 가져왔어요. 미니 고사홍금. 아, 너무 이쁘죠? 요거는 원래 있었던 건데, 아, 요거 너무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가니까 있더라고요. 그 동생이 선물로 줬어요. 가져가라고. 아, 너무 이쁘다 이랬더만은 언니야 가져가라 이러면서 줬어요. 아, 그래가지고 요 들고 왔는데 너무 이뻐요. 미니 고사홍금 이쁘죠? 너무 이쁘잖아요. 모노캐롯 금, 모노캐로스트 금. 아이고야, 요것도 이쁘고. 요 블루엘프는 아직까지는 물 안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다 물이 진짜 예쁘게 들어왔어요. 이런 것도 그렇고. 그리고 수연이도 이렇게 안에서 이 꽂이에 놓으니까 막 두 개, 세 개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요 수연이도 수연금이고, 좀 전에 거는 그냥 수연이고, 요런 아이들도 물 예쁘게 들어왔고요. 요 로우금도 한번 보세요. 아예 요건 실버퀸 금이라 돼 있네요. 야, 끝에 이렇게 물이 들어오네요. 아르케인도 이렇게 빨갛게 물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도 참 이쁘네요. 요거 레드탄. 아, 요 아이도 참 이쁘고, 뭐 전체적으로 물이 들어오긴 했는데 아직까지 그다지 썩 뭐 빨갛다 이런 생각은 안 들어요. 요것도 로우 금인데, 아, 요렇게 요 수형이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겼는데 참 이쁘죠. 물이 억수로 이쁘게 들어왔어요. 굉장히 이쁘고, 요거는 뭐지? 이거는 그거 같은데, 흑진주인가? 아무튼 블랙퀸인가? 아무튼 그런 아이가 요 있어요. 요거는 파랑새인데 파랑새가 어째 웬일로 치마를 안 입고 있습니다. 치마를 안 입고 있는 파랑새가 저한테 이리 하나 있네요. 치마를 억수로 좋아하는 아이던데 야는 보니까 어짠 일로 치마를 안 입고 있는 파랑새가 하나 있어요. 아이고, <laughs> 이거 나나 우꾸미니.
요것도 진짜 잘 크고 있고요. 요거는 참 이쁘게 물들어왔네요. 맑은 마리아. 야, 이런 거 보면 힐링 되잖아요. 그죠? 너무 이쁘게 물들어왔어요. 이런 거 보면 진짜 힐링 됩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요것도 블랙 블루아나, 제가 너무 좋아하는 블랙 블루아나. 요렇게 끝에 물이 들어오고, 이 이제 물 들어오고 있을 때 제가 이 물관수 하잖아요. 그러면 아이들이 또 순간적으로 물을 빼더라고요. 보니까 물을 빼도 어쩔 수가 없죠. 뭐 그래도 한 번씩 이래 왔을 때 물관수 안 하면 안 되니까 물관수를 제가 해준답니다. 요거는 홍비도 참 이쁘죠. 엄청 이렇게 끝에 물이 이쁘게 들어간 홍비도 있습니다. 요거는 케라리언이고요. 케라리언. 요거는 성령이고, 요것도 케라리언이고, 아, 요거 보세요. 마가렛. 아이고야, 마가렛도 이렇게 이쁘고, 요거는 본파이어인데 본파이어도 이렇게 이쁘네요. 본파이어. 아, 본파이어도 참 이쁩니다. 물을 주나 놓고 나니까 전체적으로 산뜻한 느낌이네요. 산뜻한 느낌. 깔끔하고 산뜻한 느낌. 야, 요거는 또 미니티움인가? 요거 미뉴덤이란 아가인데, 야, 요렇게 꽃이 폈어요. 물을 줘가지고 촉촉하게 물이 빠진 생지처럼 <laughs> 꽃이 젖어버렸어요. 물을 줘가지고 미소진도 이쁘고, 요 아이들은 맨날 보던 아이들이고, 아이고 세상에. 예. 이제 요 방울복랑들이 잎장을 막 내주고 있습니다. 요 보세요, 요게. 와, 새 잎장 나오는 거 한번 보세요. 그래도 뭐 썩 이쁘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 너무 많이 떨어져 갖고 너무 질렸나 봐요. 징글징글 해가지고 내가, 아이고 진짜 질렸어요. 완전히. 잎장이 나오고는 있어요. 전체적으로 나오고는 있는데 워낙이 막 내가 몇 번을 산지 몰라. 이 방울복랑을 진짜 도대체 한 6, 7번 시도한 것 같아요. 6, 7번. 그래도 뭐 이렇게 좀 남아있기는 한데 너무 방울복랑이 까탈스럽더라고요. 그래서 미워요. 안 좋아요. 싫어요. 그리고 요런 아이들도 너무 이쁘잖아요. 이 야는 좀 별로 이쁜 생각은 안 들고, 프리티가 참 이쁘네요. 프리티. 요 끝에 있잖아요. 이거 가지고 물 들어오는 거 한번 보세요. 프리티는 진짜 이뻐요. 아이고야, 목대 있게 이렇게 촉촉 늘어지면서 크네요. 프리티가. 아, 요런 아이고, 요거는 마가렛금인데 쫓겨난데 요렇게 담아 놓으니까 참 귀엽네요. 그죠? 마가렛. 요런 화분이 있어요. 아유, 마가렛금 귀엽다. 너무 귀엽네요. 그리고 야는 실루엣인가? 아, 실루엣 아니다. 여기 실루엣이에요. 여기 실루엣.
그리고 요거 보세요. 이거 카카오 팁스 끝에 물 들어오기 시작하죠. 요 카카오 팁스가 진짜 이쁘거든요. 배반의 장미도 이제 까맣게 물 들어오기 시작하고, 배반의 장미도 진짜 이쁘거든요. 근데 이렇게 삐쩍 말라가 살이 안 쪄갖고 막 쫓겨나이가 이렇네요. 왜 이런 모습인지 모르겠습니다. 아, 요거는 아메치스. 언제나 봐도 이쁜 아메치스. 아이고야, 물 들어갑니다. 진짜 이쁘네요. 여기도 있고, 옹환이도 한번 보고 가야지. 요거는 다이아몬드, 레드 다이아몬드. 요것도 진짜 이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우리 표범님한테 선물 받은 레드 다이아몬드 진짜 이쁘게 잘 크고 있고, 요 옹환이도 있잖아요. 잘 있어요. 옹환이 할아버지. 아이고, 잘 있습니다. 요 옆에 있는 요 아가야도 진짜 잘 있고, 이쁩니다. 복가사나 몬스터 쫓겨난 것도 이렇게 귀엽네요. 복가사나 몬스터 쫓겨나 귀엽습니다. 이렇게 있고, 요것도 이제 꽃 피고 있네요. 꽃 피고 있고, 이제 요런 아이들이 지금 한창 꽃 피고 이쁨 이쁨 하네요. 꽃이 펴가지고 이쁨 이쁨 하고 있습니다. 가르시아가 또 요렇게 삼두가 딱 있고요. 가르시아가 요 화분 분갈이하고 난데 이 뭐지? 이거 활착을 못하고 물 반응을 못하네요. 왠지를 모르겠습니다. 이유를 저도 모르겠습니다. 멀로들도 이렇게 다 잘 있고 아이들이 예쁨 예쁨하고, 아이고야, 이것도 꽃 피고 있네요. <gasps> 와, 얘도 꽃이 피니까 참 이쁘다. 너무 이쁘네요. 요 아가들은 아직까지 꽃 피워주고 이러진 않네요. 보니까 요거는 꽃이 폈다가 진 것 같고, 언제 꽃이 폈다가 진지는 모르겠는데, 파가에도 있고, 어이구야, 파가에 서브리즘 이건 비싸던데 요런 아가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런 창들도 예쁘게, 아이고야, 자리 다 잘 잡고 있습니다. 화제도 이래 하나 있고, 요거 티벳 장미, 티벳 장미가, 야, 이게 작년부터 일하고 있던데 아직까지 일하고 있네. 도대체 언제 이게 싹을 피워줄라나. 아이고야, 작년부터 일하고 있습니다. 계속 저라고 있네요. 아이들이 요렇게 뭐라 해야 되겠노? 썩 그냥 막 홍등이나 이쁠까? 홍등, 그죠? 홍등은 진짜 이쁩니다. 아직까지 애기 애기들이 많아요. 큼직큼직한 아들은 별로 없고 아가야 아가야 합니다. 라피네가 이렇게 있고, 링클 마리아, 링클 마리아 이렇게 있고, 이거는 이쁘네요. 모닝듀, 모닝듀 진짜 이쁩니다. 수박복랑인가? 나비복랑인가? 하여튼 이렇게 있고, 잊어버렸어요. 무엇이라고 붙어 있었는데 외웠는데 까먹었어요. 요 홍등이고, 요 석연화도 저한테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석연화. 이야, 누다 한번 보세요. 이야, 누다 진짜 귀엽다. 누다 색깔이 너무 이쁘죠? 요것도 스페인 마리아 확 끝에 물들은 거 보세요. 손톱에. 이야, 이제 확실히 물이 들어오니까 이쁩니다. 흑장미도 이렇게 있고, 얘는 이름이 거꾸로 꼽혀가 있지?
블루와인볼인가 뭐 블루와이볼이네. 블루와이볼이라는 아가가 이렇게 있습니다. 블루와이볼. 이것도 무슨 마리아 같은데 이렇게 생긴 건 다 마리아 같아요. 제 눈에는. 뭐 잘 모르니까 구별을 못하니까 그렇겠죠. 홍시, 여기도 홍시 하나 이쁜 게 있습니다. 감홍시가 홍시인데 어째 이름을 희한하게 지었어요. 다 누가 지었을까요? 이름을. 신기합니다 진짜로. 네, 펜댄스도 이렇게 하나 있고, 아, 이것도 이쁩니다. 창. SP 창인데 야도 참 이쁘게 물들어왔네요. SP 창, 요 플로라가 하나 있고, 플로라도 이쁘죠. 요건 제이드스타 금인데 좀 작아도 귀엽네요. 제이드스타 금도 있고, 요거는 블랙 마디바인데 까맣게 물들어오던데 야는 지금 요렇게 주황빛으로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짜잔한 창들이 이렇게 좀 많아요. 여기도 이제 제이드스타하고 뭐 이렇게 자리가 복잡해서 다 합식을 해버렸어요. 합식. 이거는 가져오다가 있잖아요, 분질렀어요. 이렇게 속상해 죽겠어요. 이게 참 이쁜 아가인데 진짜 이쁘잖아요. 꽃피면 진짜 이쁜 아인데 막 똑딱 뿔나가지고 있죠. 아유 세상에. 아유, 이쁜 데만 봐야지. 아, 힐링 안 된다 저런 거 보면. 요런 거 있고, 야는 레슬리인데요. 이렇게 보면은요, 제가 분갈이 하려 하다가 보니까 씨방에서 옆에 떨어져가 아가들이 이렇게 크고 있더라고요. 옆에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분갈이를 안 했어요. 요 씨방에서 아기들이 떨어져 갖고 이렇게 나와 가지고 있잖아요. 똑 떨어져가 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있다가 조금 아가들이 좀 크고 난 뒤에 그래 이제 분갈이를 하려고 도로 가만히 놔뒀어요. 저런 게 크면은 성체가 되면 진짜 이쁘거든요. 저절로 이렇게 많이 떨어져 갖고 크더라고요. 아이들이. 요런 종류들이 굉장히 크잖아요. 레슬리라는 아가입니다. 그리고 이제 찌질한 거 뭐 이런 거 동생이 주길래 이렇게 합식으로 전부 다 이래 한번 심어놔 봤습니다. 식재해 봤습니다. 요래가 크면은 또 따로 또 식재를 해주면 되잖아, 그죠? 이제 자리가 다 찼어요. 여기도 빈자리가 없습니다. 깍깍 다 차버렸습니다. 어쨌든 간에 너무 짧은 시간에 까득까득 다 채워버려 가지고 여유 있는 공간이 없어져 버렸어요. 요 보카사나, 보카사나, 아이고야 완전 익었다. 집에서 올 때는 초록색이었잖아요. 아유, 자주색으로 싹 익었어요. 진짜 이뻐요. 배션도 이쁘고, 배션 참 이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배션 요 아이도 야도 이름 있지 싶은데, 잠깐만요.
요거는 베레가모네요. 베레가모. 명품 페레가모는 있는데 베레가모네요. 요거는 베레가모라는 아가 이렇게 있고, 참 창 이름 희한한 거 많더라고요. 흑법사 이렇게 또 이제 완전 살아나 가지고 싱싱합니다. 흑법사 수영이 이쁘다고 그때 우리 구독자님이 흑법사 참 수영이 이쁘네요 했는데 수영이 참 이쁘죠. 이거 에르메스 선생님이 그 영상 찍었을 때 어디서 샀는데 어디서 산지 기억 못 합니다. 로우가 이렇게 있고, 요거는 무슨 이름을 가르쳐 줬는데 미숙님이 가르쳐 줬는데 그때 저 안 적으면 또 이렇게 까먹잖아요. 요 안에 게라리안 한번 보세요. 아유, 진짜 이뻐요. 전체적으로 요런 모습이에요. 오늘 물 주고 또 나왔는 김에 한번 영상을 찍어보고 가려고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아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마블금도 이렇게 있고, 마블금. 야, 이게 색깔이 이리 이쁘네요. 이거 마리아는 아닌 것 같거든요. 무슨 창 종류인데 끝이 이렇게 이쁘게 색감이 들어옵니다. 야도 프리메라 철화 완전 풍성합니다. 진짜 굉장히 큰 사이즈거든요. 진짜 잘 크고 있어요. 요거는 케라리언이고, 케라리언도 이렇게 군데군데 몇 개나 있네요. 좋아하면은 막 그냥 와, 이거 제이드 스타 금인데 빨갛게 이렇게 손톱이 한 예술인 한 카리스마 하네요. 보니까 완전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어와 있습니다. 저는 이 블루엘프가 좋더라고요. 블루엘프 물 들어오면 진짜 이쁘대요. 블루엘프. 그래서 블루엘프가 굉장히 저는 개인적으로 좋습니다. 이건 양진이고요. 양진이 이렇게 있고, 큐비금도 아 이쁘잖아, 그죠? 큐비금도 진짜 이뻐요. 요거는 무슨 창 종류인데 요것도 마리아는 아닌 것 같아요. 마리아 아닌 것 같고, 그 다음에 샴페인이 또 이렇게 있네요. 샴페인 제법 큽니다. 샴페인이 이렇게 있고, 야는 물을 많이 주가 터졌어요. 살이. 아이고야, 물을 너무 많이 주고 살이 터졌어요. 로우금도 이렇게 이쁘고 있죠. 로우금 색감이 이제는 예쁘게 들어와요. 마가렛금 요것도 그렇고, 야도 이쁘잖아요. 마리드금 야도 색감이 이쁘게 들어있고, 실로니카, 야, 실로니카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참 이쁘게 들어오네요. 요거는 성령이고요. 저는 블랙 블루 하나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블랙 블루 하나 이쁘잖아요, 그죠? 굉장히 풍성합니다. 집에도 블랙 블루 하나 있는데 아직까지 얼음 땡 하고 있습니다. 블랙 사바스는 약간 까맣게 이렇게 되네. 백분감이 있는데, 아, 끝이 새까맣게 이렇게 물이 드네요. 진짜 처음으로 키워보니까 모르잖아요, 제가. 요거는 핑크문이라 나가요. 핑크문.
블랙 마디바가 은근 좀 까다롭네, 야가. 블랙 마디바 야도 보니까 은근 까다롭네, 야가. 몇 개나 지금 이렇게 녹아가지고 이런다. 아무튼 블랙 마디바가 조금 성격이 까칠하네. 제가 잘못 키우는 건가요? 야가 원래 그런 건가요? 모르겠습니다. 지금 블랙 마디바 내가 한 두세 개 정도 보냈거든요. 근데 잘 되는 애는 잘 되던데 야는 왜 이렇게 까칠하지? 목대는 살아있는 것 같은데. 아유, 보기 싫어라. 아유, 보기 싫어라. 아유, 원숭이다. 안 찍어야 되겠다. <laughs> 요거는 저기 뭐야, 문가드니스 금인 것 같은데? 문가드니스 금. 맞아요. 문가드니스 금 같아요. 요런 아이고 실버스타 금. 아이고야, 실버스타 금. 아유, 진짜 이쁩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도 킵장 나와가지고 아이들 한번 싹 둘러보고 이제 영상 한번 찍고 물 주고. 아, 이쁘죠. 진짜 많이 컸다. 너무 이뻐요. 다 크면은 진짜 이쁠 것 같아요. 너무 이뻐요. 나와가지고 나온 김에 있잖아요. 또 물 주고 하엽 떼주고 싹 손질 한번 하고 그래 이제 가려고. 아유, 진짜 자주 못 왔어요. 오랜만에 왔어요. 바빠가지고. 그래서 이제 오랜만에 왔는 김에 영상도 한번 싹 찍어보고 그래 가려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뭐 썩 그냥 이쁘고 뭐 뭐랄까 크고 큰 작품이고 그런 거는 없지만은 그냥 이렇게 키우다 보면은 세월이 가면은 조금 묵어지고 그래도 건강하게 잘 있어 주는 것만 해도 고맙다 생각을 해야 안 되겠습니까? 그죠? 야도 이쁘네요. 야, 뭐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 아이고야, 요런 마리아 금들도 물드니까 이쁘네요. 진짜 이쁘다. 커스피다금도 이렇게 이쁘고, 커스피다금이라는 아가도 이렇게 있고, 요건 매직 조커고, 매직 조커. 뭐 어쨌든 지금은 제가 이제 다육 생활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이들이 좀 세월이 가야지, 묵둥이가 돼야지, 적어도 3년은 지나야지 이쁘다 이런 색감이 들더라고요. 보니까 저는 이제 뭐 1년 갓 지났으니까 그렇게 뭐 큰 뭐 어떤 대품을 품으지 않는다면은 그다지 그냥 아주 이거 다 짚고 막 그런 건 아직 없지만 그래도 너무 사랑스러워요. 진짜 요렇게 신기한 아이들도 보면은 어머나 요런 아이가 있구나 싶고, 요것도 보세요. 너무 특이하잖아요. 요런 것도 보면 너무 사랑스럽고, 저는 하나하나가 진짜 너무 소중합니다. 진짜 다육이 안 보고 살 자신은 없답니다. 정말로 제 인생에 있어서 진짜 아이고 말로서 대화하고 교감하진 않지만은 이제 다육이 못 보고 살으라면 진짜 전 자신 없어요. 그 정도로 저는 제 생활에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답니다. 와, 이거 뭐야? 이거 방울복랑이 세상에 이렇게 옆에서 아가들이 나온다. 어머나, 너무 신기하네요. 너무 신기하네요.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오늘도 오랜만에 영상 찍었는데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남은 시간 또 좋은 시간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